폐경기 증상의 천연 치료법. 모든 여성들은 언젠가는 폐경기 증상을 겪게 된다. 일과성 열감에서 식은 땀까지 폐경기에 나타나는 증상들은 불편하고 당황스러울 수 있다. 폐경기 증상은 충분히 일반적이지만 이 증상들이 여성의 신체에 미치는 영향은 그렇지 않다. 어떤 여성은 식은 땀과 일과성 열감을 모두 심하게 경험할 수도 있으며 다른 사람들은 아주 약하게 겪거나 전혀 겪지 않을 수도 있다. 당신의 폐경기 증상이 어떤 수준이건 간에 비싼 호르몬 치료나 약을 복용하는 대신에 일상생활을 방해하는 일과성 열감과 밤잠을 방해하는 식은 땀을 예방 및 치료하거나 그 발생 빈도를 감소시키도록 도울 수 있는 천연 비법을 알아보도록 하자. 콩. 가장 효과적인 자연의 도구 중 하나는 바로 콩이다. 콩은 당신의 폐경기 증상을 완전히 완화시켜줄 뿐만 아니라 신체에 미치는 다른 효능들도 있다. 만약 식은 땀으로 고생하고 있다면 콩은 식은 땀의 발생 빈도를 완화시켜주고 당신의 뼈 또한 강화시켜줄 것이다. 콩에는 골밀도 감소를 줄여주고 심장의 건강을 증진시키며 인슐린 수치를 통제하는 효능이 있다는 것이 증명되고 있다. 모든 식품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두부와 두유에서 높은 농도의 콩을 찾을 수 있다. 린덴차. 라임나무차라고 알려지기도 한 린덴 차는 식은땀의 강도와 발생 빈도를 낮춰주는 환상적인 치료제이다. 식은땀과 떨림으로 잠이 부족하고 피로함을 느낀다면 자기 전에 이 차를 한 잔 마시면 큰 도움이 될 수 있다. 간단하게 뜨거운 물 한 잔에 라임나무 찻잎 두 작은 술만 넣으면 된다. 약 오 분간 우려내고 자기 직전에 따뜻하게 해서 마신다. 세이지. 뜨거운 것으로 열감을 치료한다는 것이 직관에 어긋나는 것 같아 보일지 모르지만 세이지를 따뜻한 차로 마시는 것은 폐경기와 연관된 일과성 열감과 식은 땀의 강도를 낮춰줄 수 있다.
물을 일 리터 끓여서 세이지 잎을 몇 장 넣은 후 십 분까지 우려낸다. 이 차는 식후에 마실 것을 권장한다. 하마메리스. 예측할 수 없는 일과성 열감과 조절할 수 없는 식은 땀으로 고생하는 이들에게 하마메리스로 만든 차를 추천한다. 간단하게 이 잎 몇 장을 뜨거운 물에 우려내면 된다. 하루에 두 잔씩 마시는 것이 가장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 한번 시도해보고 그 차이를 느껴보길 바란다. 세이지, 셀러리, 레몬 음료. 하마메리스가 폐경기 증상에 큰 효능을 보이지 않는다면 셀러리와 레몬의 천연 성분을 더함으로써 이 증상들을 완화하고 일과성 열감과 식은땀의 최고의 치료제 용량을 세 배로 늘려보자. 제조법. 껍데기를 제거하지 않은 채로 셀러리 줄기를 얇게 조각내고 레몬을 얇게 저민 다음 양쪽 끝은 제거한다. 세이지 잎, 셀러리, 레몬을 한 냄비 안에 넣어서 물을 붓고 십 분간 끓인다. 다시 십 분간 놔둔다. 액체를 용기에 덜어내어서 식힌다. 그리고 하루에 적어도 세 잔씩 마신다. 폐경기 식은땀을 치료하는 다른 비법. 편안하고 면이나 마 같은 천연 섬유 재질의 옷을 입는다. 그리고 이불 또한 천연 재질로 만들어진 것을 사용한다. 침실과 당신이 시간을 많이 보내는 방들이 환기가 잘 되고 시원하게 한다. 습하고 더운 곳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보내지 않도록 한다. 지나치게 오랜 시간 동안 습도와 열에 노출되면 일과성 열감과 식은 땀을 촉발할 수 있다. 열감으로 극심한 통증을 느낄 때 쿨링 패드나 얼음을 담은 수건을 목 뒤에 댄다. 절대 피부에 얼음을 직접 대면 안 된다. 몸을 이완시키고 열감을 피할 수 있게 해주는 라벤더 에센스 오일로 일주일에 한 번은 마사지를 하도록 한다.
하루에 적어도 이 리터의 물은 마신다. 취향에 따라 시원하게 하거나 얼음을 타서 마셔도 된다. 하루에 삼십 분간 운동이나 활동을 한다. 걷기, 조깅, 수영을 추천한다. 커피나 에너지 드링크 같은 카페인이 많이 함유된 음료는 피한다. 식단에서 지방과 유제품, 양념을 줄인다. 꾸준한 체중을 유지하는 것이 권장된다. 비만과 과체중은 종종 심각한 폐경기 증상을 동반하기도 한다. 자기 전에 시원한 물로 목욕이나 샤워를 하면 상쾌함을 느낄 수 있으며 수면에 도움이 된다.